나이 들면서 생긴 뱃살, 단순 나잇살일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나이듦으로 가는 길을 안내하는 류영아입니다. 뱃살, 비만과 더불어 당뇨로 고생하는 분들 많으시죠? 우리가 질병이 생기는 것은 세포대사가 망가졌기 때문입니다. 세포대사가 망가지면 남는 것은 질병과 지방뿐. 세포대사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우리가 먹고 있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이 세포를 만드는 기본 구성품인데요. 내가 이상한 것들을 몸에 넣으면 세포가 다음 세대를 만들어낼 때 이상한 세포를 만들어내는 것이에요. 내 몸에 원료가 되는 게 뭐다? 음식이죠. 좋은 음식을 넣으면 그 다음 만들어진 세포도 좋은 세포가 만들어지겠죠. 이것이 세포를 회복시켜주는 가장 기본 개념입니다. 또한 식사 후 혈당을 덜 변화시켜야겠죠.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혈당이 인슐린을 조절해서 그렇고, 인슐린의 문제가 생겨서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세포의 손상이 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인슐린 스파이크를 만드는 것이 세포에는 아주 안 좋은 영향들을 미치게 되는 것이죠. 먹는 음식이 혈당을 많이 올리지 않도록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탄수화물이 혈당을 제일 많이 올리죠. 좋은 탄수화물은 그나마 좋지만 나쁜 탄수화물은 혈당을 아주 높게 치솟게 합니다. 그래서 설탕, 밀가루, 단 과일, 첨가제 덩어리, 그리고 음료수 등을 조심해야 되는 거죠. 이 정도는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것들이잖아요. 대사증후군의 가장 큰 핵심은 세포의 인슐린 저항성이다. 인슐린은 우리 몸의 호르몬의 일종입니다. 당을 조절하는 호르몬이죠. 이 당은 첫 번째 외부에서 들어오는 당이 있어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음식으로부터 먹는 당, 글루코스가 있죠. 두 번째는 근육에서 오는 당, 글리코겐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내부에서 들어오는 당과 외부에서 들어오는 당이 균형을 이루어야 되는데요. 이것이 인슐린이 하는 역할이에요. 수백여 종의 호르몬 중에서 인슐린 호르몬은 아주 특별한 호르몬입니다. 우리는 호르몬의 노예야. 호르몬을 이겨낼 수가 없어. 여러분, 이런 말 자주 들어보시지 않나요? 인슐린 호르몬이 특별하다고 앞에서 말씀을 드린 이유는 호르몬 중에서 유일하게 내 의지로 조절이 될 수 있는 호르몬이 바로 이 인슐린 호르몬입니다. 3000가지 되는 호르몬 중에서 아무것도 내 뜻대로 되는 호르몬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유일하게 인슐린 호르몬은 그것이 가능한 거죠. 어떻게요? 먹는 것을 통해서. 그래서 음식이 참 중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대사질환의 핵심 기능은 뭐다? 건강한 식단이다. 문제는 이 인슐린 호르몬의 기능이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면서 다른 호르몬의 문제들이 도미노 현상처럼 연달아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인슐린 저항성이 왜 생기는 걸까요? 혈당을 많이 집어넣으면 세포가 이제 감당하기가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더 이상은 일 안 할 거야, 안 받아들일 거야 하는 것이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세포가 살아가기 위해서 최후의 수단으로 그렇게 좋아하는 당을 세포 스스로가 더 이상 먹지 않겠다고 거부하는 거예요. 인슐린 저항성이 나타나는 것 자체가 나쁘다기보다는 아, 내 세포가 살라고 발버둥 치고 있구나 라고 이해하면 쉽습니다. 그 세포가 발버둥 치는 것을 달래주고 도와줘야겠죠.
제가 대사질환을 가진 분들과 대사교정 프로그램 상담을 받아보면 참 안타까울 때가 참 많습니다. 첫 번째는요, 암을 포함해서 대사질환을 지니고 있으면서도 먹는 것을 조절할 생각을 잘 안 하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먹는 음식을 조절하면서 빠르게 살을 빼고 싶은 욕심에 굶다시피 하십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근육이 녹게 돼요. 그때 인슐린 저항성이 있으면 근육을 더 빨리 녹. 왜 그럴까요? 근육을 적당하게 녹여서 세포가 계속 사용할 수 있으면 되는데 그것을 사용할 수 없게 되니까 더 많은 근육들을 계속 녹이는 거예요. 그래서 근육을 많이 녹이기 위해서 혈당 수치를 계속 높은 수준으로 유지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면 근육은 녹고 살은 빠지겠죠. 근육이 적기 때문에 기초대사량은 떨어집니다. 이런 상태에서 음식이 들어오면 대부분 지방으로 가죠. 게다가 폭식으로 이어지면 빠진 근육들을 돌려받는 것이 아니고요. 그 부분을 체지방이 급속도로 차지합니다. 이것이 그 무섭다는 요요예요. 저희 대사교정 프로그램에서도 바른 식단과 더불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영양제 몇 가지는 함께하고 있습니다. 몸의 대사 과정이 많이 망가져 있을 때에는 일정 기간만이라도 도움을 받으면 내가 원하는 몸과 마음을 만드는데 시간을 줄여줄 수 있거든요. 여러분, 시간도 돈입니다. 바른 방향으로 시너지 낼 수 있는 것들을 공부하고 내게 적용시켜 보세요. 그런 방편으로 인슐린 저항성도 개선해주는 브로콜리 새싹 추출 설포라판 설포유프라임을 공고해드리고 있는데요. 설포라판이 하는 일에 대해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제일 큰 역할을 하는 것은 체내 항산화 효소들을 활성화시킨다는 거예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급격히 줄어드는 항산화 효소들, NRF2, SOD 등의 어려운 어려운 용어들 다 아실 필요는 없어요. 그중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글루타치온 있지요. 글루타치온도 항산화 효소입니다. 글루타치온을 포함하여 이 모든 항산화 시스템을 관장하는 대장 노릇을 하는 것이 설포라판이에요. 활성산소 또한 막아주는 강력한 항산화 역할을 하다 보니까 당연히 몸의 염증도 막아주는 것이고요. 그러니 당연히 혈액순환도 좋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뭐가 좋아져요? 망가진 대사를 회복시켜주는 것이죠. 이는 또 무엇과 연결이 되지요? 인슐린이 제 기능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인슐린 저항성도 개선이 되고요. 세포 내의 에너지 공장인 미토콘드리아가 건강해집니다. 여러분, 이런 몸의 기전을 이해하세요. 그래야 단발성의 유행에 속지 않고요. 몸이 건강해지는 기전의 핵심 원리를 알다 보면 전체를 보실 수 있습니다. 비단 당뇨에만 속하는 것이 아니겠죠. 암, 비만, 당뇨, 고지혈증, 다낭성 난소증후군, 건선, 자가면역질환, 만성피로, 이 모든 게 대사질환의 증상이잖아요. 그 근본 원인은 단 하나, 세포대사가 망가져서입니다. 설포유프라임은 기존의 설포라판 제품들보다 생체 이용률이 4배에서 8배나 높아요. 한계점들을 다 보완해 나온 제품이거든요. 직접 담양에서 브로콜리 새싹을 재배하여 설포라판 함량까지 매번 측정하여 제품화합니다. 이미 1차 배송 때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엄청 잘 포장이 잘 되어서 나가지요. 받으시면 고개를 끄덕이실 거예요. 오늘 자정까지만 할인가로 득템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비정기적으로 열어드릴 수는 있겠지만 6만원 상당의 브로콜리 새싹 분말 증정품은 이번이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일 것입니다. 코로나 시대에 내 건강관리는 내 스스로 주도적으로 해 나가셔야 돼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하는 유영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설포유프라임 첫 공구에 참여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간단히 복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진공포장이 두 팩씩 되어 있는데요. 한 팩당 15일분이에요. 그래서 두 개가 합쳐져서 한 달분이고요. 한 달분씩 얼음팩과 함께 알루미늄 팩에 또 들어가 있지요. 면역에 좋은 아연과 셀렌도 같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알 크기는 그냥 일반 먹는 캡슐하고 별 차이가 없습니다. 하루 복용은 두 알인데요. 정량을 꼭 지켜주세요. 설포라판은 방어기제 물질이기 때문에 너무 많이 먹는다고 좋은 건 아니에요. 하루 성인 기준 두 알이면 되고요. 공복에 두 알 섭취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신에 맞는 라이프 스타일에 맞추세요. 저희 남편은 새벽에 일어났을 때 먹고 자면 몸이 약간 따뜻해지면서 좋은 것 같다라고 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두 알을 먹고 활동을 하다가 식사를 합니다. 저희 어머니도 그렇고요. 아침에 하나, 자기 전에 하나를 드셔도 되고요. 아셨죠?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새싹은 설포라판뿐만 아니라 플라보노이드, 폴리페놀, 비타민과 미네랄이 엄청 많이 들어있다고 해요. 그래서 설포유프라임 제품이 최고 등급의 프리미엄 사양이고요. 분말도 영양성분이 많이 있으니 이 분말을 상품화도 하셨더라고요. 그 제품을 시중에 6만원 상당으로 판매가 될 것인데요. 그 제품들을 여러분들 공구 기념으로 증정품으로 드릴 수 있게 마련하였습니다. 3개월 사시는 분들은요, 20% 할인가에 받으실 수 있고, 플러스 증정품 6만원 상당의 브로콜리 새싹 분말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분말이요, 맛이 어때요? 브로콜리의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존의 음식의 맛을 변질시키지 않아요. 거의 아무 맛도 안 나는 것 같아요. 저도 집에서 이렇게 뿌려 먹어보고 있거든요. 절대 역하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 음식으로도 활용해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런 기회는요, 두 번 다시 없습니다. 이런 증정을 드리는 행사는 이번이 처음이자 마지막일 거니까 여러분들 꼭 다 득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캡슐로 나옵니다. 뭐 액상 제품도 할 수도 있는데 현재는 지금 이제 캡슐 제품 동결 건조해서 맞습니다. 그래서 받으면 냉동 보관하게 되는. 예, 예, 맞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설포라판이 워낙 불안전한 물질입니다. 예.
이제 아이스팩이랑 해가지고 스티로폴로 해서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진공 포장 해가지고 이제 이 설포라판이 기본적으로 빛하고 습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온도에 취약하고, 그래서 이제 뭐 진공 포장하고 해서 보내서 냉동 보관하게 되는. 그래서 좀 어찌 보면 굉장히 좀 이렇게 대중적으로 좀 하기는 좀 힘든, 좀 특별 타겟으로 해서 하는,
그 브로콜리 새싹을 그러면 지금
직접 키웁니다. 예, 기술도 있습니다.
곳이 기술 이걸 하는 곳이 여러 곳이 있나요? 다른 업체도 있나요?
키우는 것은 여러 사람이 할 수 있습니다.
예.
근데 설포라판이 함유되게끔 키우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종자를 선택해야 되고요. 저희가 할 수 있던 일은 뭐냐면 다른 거 아니고 저희가 설포라판을 분석할 수 있는 기술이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분석,
뭐 양배추라든지 뭐 이런 데도 근데 이제 이게 함량이 높다고
설포라판이 있죠. 함량이 높고, 그 다음에 이제 다 양배추도 마찬가지로 sprout에서 추출해야 됩니다. 근데 함량 차이가 엄청나고, 예, 그 다음에 기능 차이도 좀 있습니다. 그리고 양배추에서 나오는 설포라판하고 브로콜리 새싹에서 나오는 설포라판이 좀 다릅니다. 이런 것도. 예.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는 존스 홉킨스 대학에서 밝힌 것처럼 다양한 십자가를 다 해봤는데 브로콜리 새싹이 가장 최고다라고 해서 저희들이 종자도 선별했고, 그 다음에 재배 기술도 어떻게 키워야 그 안에 추출했을 때 설포라판이 가장 많고 이게 핑크색이 나오는지 이 재배 기술도 저희들이 굉장히 고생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재배 요 브로콜리 새싹을 직접 키우는 것도 굉장히 큰 노력입니다. 보통은 우리가 그냥 쉽게 그냥 받아보면 되는데, 받으면 우리가 원하는 만큼의 어떤 표준화된 새싹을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직접 키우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천연물을 추출하면 지금 단일 성분만 이렇게
예. 그렇죠. 아까 제가 말씀 전부 다 못하고 대표적인 것들, 플라보노이드 계통, 그 다음에 이제 폴리페놀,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비타민 계통, 비타민 B 뭐 이런 구들, 그 다음에 이제 뭐 미네랄 계통, 그 정도는 저희가 다 분석을 해가지고 다 갖고 있죠.
건강기능식품으로.
지금은 어떻게 하냐면 우리 이제 건강기능식품이 두 가지지 않습니까? 개별 인증이 있고 고시형이지 않습니까? 저희들은 개별 인증을 받으려면 시간이 너무 걸리니까 이거는 이제 지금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지금 그 사이에는 저희가 셀레니움 넣어가지고 그냥 고시형 항산화 제품으로 지금 건강기능 제품을 팔고 있습니다.
그냥 단순 식품으로도 지금 이게 나온 것도 있었을 것 같아요.
식품으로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 예, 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시중에 보면 일반 식품들이 있습니다. 그건 다 그 브로콜리 새싹 분말만 갈아서 판 거라고 생각하시면 그 안에 설포라판이 없고요. 그래서 먹었을 때 생기는 거예요.
그럼 이제 그걸 그렇게 갈아서 판 분말은 그냥 설포라판이 들어있다라고 그냥
들어있을 수 있다.
있다.
그러니까 이게 먹으면 설포라판이 만들어진다라고 광고하는 거죠.
국내에 적용하는 건 똑같지 않나요?
아니요, 완전히 틀립니다. 그래서 이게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존스 홉킨스 대학에서는 팔레레 박사님은 설포라판에 포커스를 맞추셨어요. 확실히. 그러니까 어떻게 하셨냐면, 이제 우리가 브로콜리 새싹에 보면 그 설포라판의 전구체가 있습니다. 글루코라판이라는 게 있고, 그리고 이제 식물 제 세포벽 안에 mirosinase라는 효소가 있습니다. 이게 평상시에는 그대로 떨어져 있습니다. 근데 스트레스를 딱 받으면 이게 mirosinase가 밖으로 나오면서 글루코라파닌을 하고 만나서 이게 설포라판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 설포라판이 방어 기작의 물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존스 홉킨스 대학에서는 어떻게 했냐면 이 브로콜리 새싹을 그냥 끓여버렸습니다.
끓이면 어떻게 되냐면 myrosinase 죽습니다. 단지 뭐만 뽑아냈냐면 glucoraphanin이라는 전구체만 뽑아낸 거예요.
그거 그렇고 중국에서 간암
했잖아요. 간암소염도 하고 했죠. 그렇죠. 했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외부에서 무청에서 효소를 myrosinase를 뽑아가지고 요 두 개를 합친 거예요. 그래서 sulforaphane을 만들어냈습니다. 이것도 훌륭했어요. 이것도 왜? 브로콜리 새싹에서 추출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예, 네, 네.
질문하는 포인트는 뭐가 something new냐.
그러니까 제가 이걸 아셔야지 제가 something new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게 추출 방법에서 완전히 다르게 이제 전형이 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존스 홉킨스 대학은 myrosinase를 자체 myrosinase를 쓰지 않고 외부 걸 썼고요. 그리고 다른 phytochemical은 다 없애고 glucoraphanin만 뽑아내서 같이 썼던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어떤 한계가 있어서 그게 분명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냐면 그게 아니고 우리는 효소는 자기 효소를 써야 된다. 자기 식물체가 브로콜리 새싹이 갖고 있는 myrosinase를 써야 된다. 그리고 다른 phytochemical들이 그 브로콜리 새싹에서 갖고 있는 다른 phytochemical을 손상시키지 말자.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하냐면 이 추출의 방법에 있어서 온도에 있어서 굉장한 센시티브하게 저희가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추출 다 갖고 있죠.
관련된 데이터들 가지고
특허도 냈고요. 예. 그래서 저희가 추출 온도에 따라서 했을 때 어떻게 sulforaphane이 만들어지고 그 안에 nutrient가 어떻게 존재하고 이 추출 온도에 따라서 어떻게 안정화되는지, stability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그러니까 존스 홉킨스 대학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 전구체에 포커스 맞추고 외부에서 효소를 갖고 와서 sulforaphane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 sulforaphane의 안정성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저희는 어떻게 했냐면 그게 아니라 브로콜리 새싹 안에 있는 효소를 쓰고 그리고 그 나머지 ingredient를 그대로 남겨두면 분명히 이것들이 이 sulforaphane을 식물체의 어떤 자기들의 어떤 그 어떤 상호작용에 의해서 분명히 안정화를 시켜줄 것이다라는 생각하에서 그 존스 홉킨스 대학에서 쓴 추출 방법이 아닌 저희들 나름대로의 추출 방법을 해서 했더니 아까 제가 말씀드린 핑크색이 나오고 그 안에 sulforaphane이 나와 있고 그리고 그것을 저희가 stability test를 했더니 금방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적어도 한 5일 정도는 이게 상온에서 유지가 되더라. 이게 첫 번째 저희들이 갖고 있는 something new입니다. 이게 추출의 어떤 테크놀로지.
그러면 지금 저기 들어있는 거는 그걸 말린 거고.
그렇죠. 말린 거죠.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거고, 두 번째는 딴 데서는 지금 다 브로콜리 새싹 sprout를 포기했는데 종자만 썼는데 우리는 아직도 우리가 직접 종자를 키워서 거기서 추출해서 다 한다는 거. 이게 이제 어찌 보면 요거는 이제 어쩌면 회사의 노하우고요. Something new는 추출 방법이고요. 예, 그렇습니다. 상당히 실제가 제가 이제 해봤는데 실제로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브로콜리 새싹에서 추출하는 것들이 아무리 내가 표준화 시킨다 해도 배치별 배치별 차이가 있기 때문에 뭐 sulforaphane ingredient만 갖고 한다면은 좀 가능성이 있겠는데 실질적으로는 제가 여러 뭐 동화약품, 뭐 우리나라 굴지에서 뭐 센트리온하고 다 상의를 해봤는데 실질적으로 이거는 그냥 일반적인 제품으로 가는 게 낫겠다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어떻게 얼마나 함유돼 5mg이 들어있는데 그분이 들어있다고 판단하신 근거가 있을 거잖아요.
5mg 들어있어요. 하루 복용량. 예. 실험 방법이죠.
아, 그러니까요.
예, 실험 방법이고 그러니까 그분들이 갖고 있는 실험 방법.
네, 그럼
예, 그러니까 그 분석 방법이 있죠. 그러니까 저희들도 분석 방법이 있고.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면은 분석캠스에서 여기는 5mg이 예를 들어 100ml 중에 5mm가 있어요라고 하는 어떤 그런 페이퍼나 이런 게 있으신가요?
그거는 없고 자기들 메일로 저한테 보내고 없고, 그러니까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거는 다른 건 없고요. 저희가 페이퍼를 내서 SCI paper를 내서 거기서 나온 그걸로 이제 할 수밖에 없는. 왜냐하면 지금 국내에서는 해줄 데가 없으니까 이 설포라판이라는 분석 자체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일단 상온에서 유통을 하는 것 때문에 일단 브로콜리 새싹 분말은 뭐 유통이 가능하죠. 이제 안에 설포라판이 없으니까. 이제 그래서 이제 그레이드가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차이가 있는 어떤 상황. 예. 어떤 사람들이 주로 구매를 하게 되냐면 아까 말한 것처럼 굉장히 이제 만성 질환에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 이분들이 드시고 좋으니까 또 주변에 만성질환, 또 나이가 들면 대부분 다 어느 정도 또 그분도 소개하고.